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뉴스투데이 시작합니다. 로이드 오스틴 미국 국방장관이 의회에 출석해 내년도 국방 예산을 설명하면서 다시 중국 위협에 대한 대응을 강조했습니다. 마크 밀리 합참의장은 중국이 군사적으로 미국의 최대 전략지정학적 도전이 되고 있다면서 현재보다 미래의 군 준비 태세에 더 초점을 맞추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첫 소식 이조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국 상원 세출위원회 청문회에 출석한 로이드 오스틴 국방장관은 육군과 공군, 해군의 새 예산을 하나하나 언급했습니다. 그러면서 2022 회계연도 국방부의 새 예산안은 중국에 초점을 맞췄다고 밝혔습니다.
Almost $21 billion for missile defense and defeat, $6.6 billion for long-range fires, $52 billion investment for a lethal air force, $34 billion for effective naval forces, and $12.3 billion for effective ground forces.
오스틴 장관은 이어 핵 운반 3축 체계 현대화를 위해 280억 달러, 태평양 억지 구상에 51억 달러를 투자하는 등 중국 견제를 위한 역량 증진에 상당한 투자를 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And I think that if certain other things are
청문회에 함께 출석한 마크 밀리 미국 합참의장은 중국의 점증하는 군사적 위협을 경고했습니다.
the Afghan security forces, that risk.
중국은 군사적으로 최대 전략 지정학적 도전이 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Strictly military standpoint, China is, as the Secretary said, the pacing threat. And it is the pacing threat as we move forward into the years to come. China is going to be, it is, and it will become the greatest geostrategic challenge militarily that the United States has faced in a long time.
밀리 의장은 그러면서 현재 미국은 군사적으로 약 100년 만에 가장 큰 변화의 중심에 있다면서 이번 국방 예산안의 계획들은 중국과 같은 추격하는 위협에 맞서 향후 군사 충돌에서 압도적으로 이길 수 있는 역량을 유지할 수 있는 미래 미군으로 선회하는 것의 시작이라고 강조했습니다.
And it's now that we need to pivot because the future, believe it or not, is going to get here someday. And about 10 or 15 years from now, we will be in a world of hurt in the national security geostrategic world unless we invest in the modernization of the United States military.
밀리 의장은 중국에 대한 군사적 견제와 동시에 위기시 긴장을 낮추고 양국 간 이해를 도울 수 있도록 미중 군사당국 간 소통 개선도 필요하다는 입장도 밝혔습니다. 밀리 의장은 21세기 중반까지 군사적으로 미국을 추월하겠다는 계획을 밝힌 중국은 그런 재원과 역량을 갖추고 있다면서 미국이 중국보다 우위에 있는 군사적 경쟁력을 유지하지 못할 경우 미래 세대는 큰 위험에 빠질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VOA 뉴스 이조은입니다.
인권은 북한 문제의 쟁점이며 이를 피한다면 비핵화 문제도 진전을 이루기 어렵다고 로버트 킹 전 국무부 북한 인권 특사가 말했습니다. 인권 전문가들은 북한 주민들의 인권 개선을 위해 미국과 한국 모두 북한 인권 특사와 대사를 조속히 임명하라고 촉구했습니다. 김영권 기자가 보도합니다.
로버트 킹 전 국무부 북한인권 특사는 17일 워싱턴의 싱크탱크인 전략국제문제연구소가 주최한 화상토론회에 참석해 북한의 인권 문제는 중요한 쟁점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인권은 그 자체로 반드시 다뤄야 할 옳은 일이라면서 특히 미국 의회는 관련법을 통과시키고 특사 임명도 요구했다며 대북 정책에서 북한의 인권 침해 문제를 피해선 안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We haven't made progress on nuclear issues when human rights has not been raised. We haven't made progress on human rights issues when human rights has been raised. So I think it's important to keep that in mind.
킹 전 특사는 최근 회고록 면책의 행태 출판을 기념해 열린 이날 행사에서 북한 인권 특사의 역할을 자세히 설명했습니다. 북한 인권 특사는 북한의 인권 개선을 위해 동맹 등 다른 나라들의 지원과 협력을 도모하고 유엔과 유럽연합이 이 사안에 계속 초점을 맞추며 개선을 압박하도록 유용한 역할을 한다는 겁니다. 킹 전 특사는 그러면서 한국의 문재인 정부 출범 이후 공석 중인 한국 외교부 북한인권 국제협력대사의 중요성도 강조했습니다. 자신이 북한인권 특사로 재임하던 시절 한국의 이정훈 전 북한인권 국제협력대사와 훨씬 더 큰 수준의 협력과 조율을 진행했으며 여러 국제행사에서 북한 인권 개선을 위한 활동을 벌이는 데 큰 도움이 됐다는 겁니다.
In terms of what we expect from the Commission, I think it's helpful.
이제 냈는데 이것의 성과로 대북 전단 금지법을 한 것을
토론회에 참여한 탈북민 출신의 한국 국회 국민의힘 소속 지성호 의원은 한국 내 북한 인권 개선을 위한 환경이 너무 숨이 막힌다면서 한국과 미국 모두 북한 인권 대사를 조속히 임명해야
들여서는 우리도
To stay there for a long time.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문재인 정부 들어서 이제 북한 인권 대사를 임명하지 않고 있어서 저도 국회에서 대한민국 외교부에 계속 이제 항의를 하고 지적을 하는데 개선의 기미가 보이지 않고 미국과 이제 한국의 북한 인권 특사가 빨리 만들어져서 자유를 찾아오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무서워서 한국 정부가 무서워서 한국 군이 무서워서 못 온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지 않도록 이제 노력해야 될 이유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Korea, an ally, and supposed to be a democratic ally, is.
로버트 코헨 전 국무부 인권 담당 부차관보도 이날 토론회에서 한국 정부가 남북관계 개선을 위해 치르는 대가가 너무 크다며 지난 미한 정상회담 공동성명에서 양국 정상이 북한의 인권 상황 개선을 위해 협력한다고 합의한 데 대한 구체적 후속 조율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Alone. I got an opportunity to spend some private time fiction and did that come up with. We've talked about the ability to have, we have enough vaccine to vaccinate every American, period.
I think the bigger issue and the more important one is to decide what you're going to do to engage with North Korea and the price you pay. And at what point does compromise really become a kind of capitulation that is not in your interest and that it wouldn't be in U.S. or South Korean interest?
코엔 전 부차관보는 또 미국 등 국제사회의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지원과 관련해 북한 안에선 성분과 충성도에 따른 차별적 배급 시스템이 우려된다며 누가 실제로 백신을 접종할 것인지 면밀히 살펴볼 필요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VOA 뉴스 김영권입니다.
북한 정권에 의해 부당하게 장기간 억류됐다가 혼수 상태로 미국으로 송환된 뒤 6일 만에 사망한 오토 웜비어 4주기를 맞은 가운데 미국 하원 의회가 해외에서 부당하게 구금되거나 인질로 붙잡혀 있는 미국인들을 돕기 위한 초당적 의회 대책위원회를 발족했다고 밝혔습니다. 테드 도이치 민주당 하원의원과 프렌치 힐 공화당 하원의원은 17일 의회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어 미국인 인질 및 부당 구금 미국인을 위한 태스크포스 발족 사실을 밝히고 해외에 부당하게 구금된 미국인들이 연방정부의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특별하고 간소화된 과정을 구축하고 송환 이후 미국에서의 삶을 재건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을 목표로 활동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도이치 의원은 현재 중국과 이란, 러시아, 시리아 등 13개 나라에 미국인 50여 명이 억류돼 있다면서 반드시 이들 국가들의 미국인 석방 문제를 제기해야 할 것이며 의회 대책위는 미국 정부와 함께 협력해 더 이상 그 누구도 부당하게 희생되지 않도록 마지막 한 명이 돌아올 때까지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미국인 대학생 오토 웜비어 씨는 지난 2015년 12월 여행을 위해 북한을 방문했다가 북한 당국에 억류된 뒤 15년의 노동교화형을 선고받고 17개월 동안 억류됐으며 2017년 6월 혼수 상태로 미국에 송환된 뒤 엿새 만에 숨을 거뒀습니다. 북한이 전 세계 163개 나라 가운데 가장 평화롭지 못한 나라 151위를 기록했다고 호주의 민간 연구기관인 경제평화연구소 IEP가 밝혔습니다. 경제평화연구소 IEP는 17일 2021년 세계 평화지수 보고서를 통해 각국의 평화 상태를 매우 높음부터 매우 낮음까지 5단계로 분류하고 북한을 베네수엘라와 수단, 러시아 등과 함께 매우 낮은 13개 나라에 포함시켰습니다. 북한은 특히 미얀마, 필리핀, 중국 등 19개 아시아 태평양 지역 국가들 가운데 가장 평화롭지 않은 나라로 지목됐습니다. 북한은 이어 국내 총생산 GDP 가운데 24%를 군사 분야에 지출해 GDP 대비 군비 사용 1위를 기록했다고 보고서는 덧붙였습니다. 경제평화연구소 IEP는 2007년부터 해마다 군사비 지출 규모와 국내외 폭력 상황, 이웃 국가와의 관계 등 23개 항목을 종합적으로 분석해 보고서를 발표해오고 있으며 이번 보고서에서는 아이슬란드가 가장 평화로운 나라로 조사됐고 뉴질랜드와 덴마크, 포르투갈 등이 뒤를 이었습니다.
미국 워싱턴의 민간 연구단체 스팀슨 센터가 운영하는 북한 전문 매체 38 노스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로 북한이 중국 등에서의 물자 수급이 어려워져 북한 내부 물자 자급 조치로 재활용을 강조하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38 노스는 최근 쓰레기를 보물로 북한의 재활용 독려라는 제목의 글을 통해 북한 노동당 기관지 노동신문이 지난 5월 재자원화, 즉 재활용 사업을 당과 애국주의에 대한 깊은 충성심으로 강조한 내용을 거론하면서 이같이 분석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탈북민인 강미진 NK투자개발 대표는 17일 VOA와의 전화통화에서 북한에서 재활용은 새로운 것이 아니지만 경제 상황에 따라 정권의 독려 강도가 달라진다면서 당국이 요구하면 무조건 실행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상으로 VOA 뉴스투데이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